오늘은 문어다리 조각편입니다. 3D 조각이 끝난 조각들은 우레탄 폼으로 붙여주고 꼬챙이로 고정합니다. 고점을 표시해주고 열선으로 깎아줍니다. 큰 각을 쳐내고 점차 작은 각을 쳐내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칼질을 해줍니다. 여기서 꿀팁은 그니까 칼을 미리미리 갈아놔야지.
칼 안 된다.
조만간 내 밑으로 집합 한번 해야겠어. 아, 내가 막내지. 다음은 사포질을 해줍니다. 문어다리가 잘 서 있을 수 있게 단면에 붙여줄 합판을 절단합니다. 그리고 우레탄 폼을 싸서 틈을 메꿔줍니다. 우레탄 폼이 단단하게 잘 굳으면 칼로 슥싹슥싹 잘라냅니다. 딱딱히 굳은 뒤 잘라내는 게 포인트입니다. 문어다리는 우레아 마감이기 때문에 핸들을 발라 매끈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핸디까지 마무리하면 문어다리 조각이 완료됩니다. 아, 다음 영상에 컬러편도 있습니다.